가지. 아, 그랬어? 응, 혼자 심심했어? 가자, 들어가자. 가지, 들어가자. 응. 아이고. <laughs> 응, 너무 쿵이 세, 가지.
와상은.
아우, 또. 자기 빨리 해달래. 자기 빨리 해줘요. 주로 하나 먹입시다.
음.
자기 손 씻고 줘. 응. 가지, 할비 따라가. 추루, 추루, 추루. 할비 따라가. 추루 먹으러. 아이고, 요렇게 하고 있어. 요렇게 입고 싶어? 추루, 추루. 할비 어슬렁 어슬렁 하시네. 응? 우리 가지한테. 어, 덥다. 어머, 얘 좀 봐. 보고도 <laughs> 안 움직여. 자기가 움직여야 될 것 같아. 어? 아니, 둘 다 지금 누가 얘기나 하는 거야?
일로 와. 대가리. 아, 보기만 해. 일로 온다, 온다.
아이, 더 누웠어?
응.
<laughs> 간다.
일로 와.
아유, 참. 안 간대?
입맛에 양심 있어야지.
<laughs>
자, 일로 와.
아이, 그냥 여기서 줘요.
밀당이야, 밀당.
그러니까 지금 둘이서 뭐 하는 거야?
밀당.
<laughs>
할비와의 밀당. 입맛을 쩍쩍 다시네.
가지야. <laughs>
야, 그 살기 힘들게 왜 거기 있냐.
아, <laughs>
최소한 여기까지는 그렇지.
응, 응.
오늘
아이고. 맛있어?
얼굴 옆으로 하고 먹어.
<laughs> 쟁반에다 주지 그랬어. 접시에다.
잘 안 먹으려고, 안 먹으려고.
응, 그만 먹겠대.
딱 세 번 먹으면 안 먹어.
응. 가지 맛있어? <laughs> 세수? 옳지. 가지 세수 잘하고 있어. 뿅.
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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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.
오! 오.
제자리에서 뒷발의 힘이 엄청 좋아.
어, 아까 세 번은 진짜 대단했는데. 할미가 너무 늦게. 할미 다른 거 하고 있어가지고.
그 놓친 고기는 얘기할 필요가 없어.
<laughs> 김장 준비하느라고. 아, 근데 가지가 너무 멋있게 놀아가지고 다시 핸드폰을 들었어.
우차, 우차.
오! 오!
가지 체력이 좋구만.
어우, 어.
강철 체력. 우차.
아우, 진짜. 가지 대단해. <laughs> 한 손으로 잡으려고 그래. <laughs> 아, 참. 가지가지 한다, 진짜.
이름이 가지지.
아, 아, 귀여워.
점프로 넘어갈 것이냐, 돌아갈 것이냐.
어, 점프. 응?
돌아간다. <laughs> 돌아가.
아, 왜 이리 웃기니?
얘가 아주 경제 원칙에 따라가지고.
아, 아.
우차! 어, 너무 빨라, 스킨스도. 우치, 우치, 우치.
어쭈!
우추.
<laughs> 그냥 제자리에서.
아니, 부드럽게.
아유.
어, 어레버스 한번 하자. 아, 또 이리로 오네.
아. 아까 들어가서 저 구멍으로다가 손 내미는 건 너무 멋있었지.
음.
아, 하여튼.
하여튼 가지가지 한다.
<laughs> 어, 내가 열을게, 내가 열을게.
어, 뭐야.
응?
가지 올라갔어.
아, 가자, 괜찮아.
올라갔어.
괜찮아. 들어오진 않을 거야. 응,
가지는 일단 경계 모드.
응, 응. 자기는 좀 이따 해줘요. <laughs> 어쩜 벨소리 나자마자 올라가니. 가지 괜찮아.
귀가 벌써 소쩍새기를 딱 하고 있네.
<laughs> 들어오지 않을 거야. 괜찮아. 가지 거기서 쉼표하고 있을래? 계속 긴장 모드네. 그래도 가지는 피신처가 아주 확실하게 돼 있어가지고.
그럼.
아. <laughs> 밖에 새들이 지저귀네. 저것도 돌려줘야 되겠다. 가지 그럼 거기서 쉼표하고 있어. 뿅. 우리 가지씨가 자야 되는데 습식맘마 먹고 싶어서 못 자는 것 같아요. 준비하니까 바로 이렇게 올라와서 응. 아이고, 쳐다보네. 수식 참 좋아하네. 저거 눈은 졸려.
이거 먹으면 잘 자겠네.
응.
아이고, 비린내.
응. 새로 뜯으면. 음. 아유, 졸려. 얼굴이. <laughs> 아유, 아유, 눈이 감겨. 음. 가지 맛있게 드셔.
아이고, 진공 소재기처럼 먹네.
어머, 다 먹었어. 어머.
배고팠나 보네. 많이 배고팠다.
아이고.
먹고서는 가서 자자 이제.
그렇게 먹고 싶었구나, 우리 가지. 요, 요거야. 다 먹었어. 요거, 이거밖에 없어, 가지야. 그거 맞아. 먹어.
그래서
어.
차라리 건식을 먹는다.
이제 바로 자겠네.
뭘 이렇게 노려봐 먹다가.
더 먹어? 뭐 엄청 먹네?
음. 왜? 천천히 먹어.
응? 이제 내려갈 모양이다. 식후 세술 가야지.
옳지.
응? 왼손부터 할 때도 있네? 처음이네. 아주. 어디 가려고?
할머니한테 왔어?
어슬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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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슬렁.
자기 비켜줘. 웅이 침대로 가고 싶은 거야.
응. 올라가, 올라가. 옳지.
옳지.
또 내려가. 기껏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건 또 뭐야.
<laughs> 가지 하고 싶은 대로 해.
또 올라가.
아직 덜 먹었어?
어, 엄청 먹었는데.
이렇게 먹고 싶은 거야?
물, 물 먹으려고 하나?
응, 가지 하고 싶은 대로 해. 응, 거기서 쉬다가 자.
응.
응, 옳지.
자, 좋은 밤 되세요. 땡.
할미랑 방에서 자자. 건너가. <laughs> 이따가 갈 거야? 그래, 그럼 이따가 가.
가지 쉼터가 됐네, 여기가. 옳지. 아이고, 착해라. 이제 자자. 옳지. 몸단장 하는 거 보니까 바로 잘 것 같네, 우리 가지. 우리 가지는 지금까지 웅이 침대에서 잠을 잤어요. 근데 할머니가 이제 들어가자고 하니까 또 비닐에 가서 쿵 해가지고 거기서 쓰담 좀 받고 그리고 안고 들어왔거든요. 근데 내려놓자마자 여기서 쉬는 척 하다가 건너가네요. 일찍 잘 것 같아요. 들으면 튀김이 <laughs> 디림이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월요일 시작점에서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굿밤 되십시오. 우리 가지도 굿밤 하자. 할머니 누울게. 가지뿅.